높이시는 분은 하나님 제목을 가지고 첫 번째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지난 주까지 사무엘 상하를 마치고 연이어서 열왕기 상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많은 위대한 신앙의 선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기도로 암흑했던 사사시대의 그 역사를 기도함을 통해서 새 역사를 열었던 믿음의 여인 한나에 관한 말씀을 들었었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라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켰던 강직한 선지자 사무엘에 대한 말씀도 나눴습니다. 경쟁자였던 다윗을 지켜주었고 도와주며 지지해 주었던 아름다운 우정의 사람 요나단의 이야기도 들었고요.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순수했고 순종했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에 관한 말씀들도 함께 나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나시지요? 하나님께서 세웠지만 타락해서 버림을 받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졌지만 영적 비둔함 때문에 뒤로 넘어져 가지고 목이 꺾여서 죽었던 엘리 대제사장, 제사장의 직분과 하나님의 축복을 경히 여기며 심판을 받았던 홉니와 비느하스, 여러분 생각나시죠? 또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았지만 불순종으로 버림을 받았던 사울왕, 좋은 배경과 탁월한 외모 그리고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압살롬. 그러나 그 능력으로 형제를 죽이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던 압살롬의 이야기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저는 사무엘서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등장하는 인물들에게서 한편으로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엘리 제사장과 같은 비둔해지려고 하는 욕망이 저에게 있습니다. 사울과 같이 쉽게 생각하고 조심성 없이 행동하고 불순종하는 모습 저에게 늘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과 같이 흔들리는 연약함, 이 연약함이 저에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물쭈물하고 이럴 수도 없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연약함이 저의 마음 가운데에 있는 것을 보고 회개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해 주시고 사용했던 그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사랑으로 인해서 큰 위로를 받았고 또한 희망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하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하자, 하나님 앞에 순종하자 다짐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처음보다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한다, 이와 같은 도전을 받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처음보다 지금이 더 아름답습니까? 저는 그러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지만 어딘가 모르게 익숙함으로 서게 되었고, 그리고 지금은 처음보다 아름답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저의 다짐, 우리의 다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보다 마지막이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열왕기서의 말씀을 보게 될 텐데요. 열왕기서의 말씀에는 사무엘서에 나오는 군상들, 왕들의 이야기, 그 이야기보다 더 많은 다양한 군상들과 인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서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을 한 번씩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열왕기서를 다 이해하라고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 시간, 매 시간마다 주시는 메시지 하나만이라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서의 이름은 히브리 성경으로 멜라킴이라는 그러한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멜라킴은 왕들이죠. 왕들에 관한 이야기다 해서 열왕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서는 다윗의 죽음과 솔로몬이 왕이 된 내용을 시작을 해가지고 분열왕국 시대, 그리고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그 마지막 왕 여호야긴까지의 그 포로 생활의 여정, 이러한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 사백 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많은 왕들이 나오고 무려 남유다의 왕 이십 명이 나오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 열아홉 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남유다의 왕은 악한 왕도 있었고 선한 왕도 있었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같이 다 나쁜 놈들이었어요. 그 보면은 그래요. 우리가 나쁜 것에서도 교훈을 받을 수 있고 선한 것에도 더욱 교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말씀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가 쓰이던 그 시대는 바벨론 포로 기간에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역사서로 이스라엘의 왕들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선민 이스라엘에 높이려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이런 민족이야, 이렇게 우수한 민족이야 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 쓰인 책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민족주의적 동기에서 쓰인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왜 이와 같은 역사서를 썼는가? 그 역사서를 통해서 원했던 것이 무엇인가? 역사를 비추어 보면서 후손들에게 알려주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면 열왕기서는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열왕기서는 절대 이스라엘의 역사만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민족주의적으로 역사를 왜곡하며 좋은 점만 기록한 책도 결코 아니에요. 우리는 역사를 많이 왜곡합니다. 우리나라 역사도 많이 왜곡되어 있어요. 일본의 역사도 많이 왜곡되어 있고 중국의 역사도 많이 왜곡됩니다. 왜곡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선진들에 대해서 자랑거리를 내세울지 안 좋은 것을 쓰겠어요. 안 좋은 것은 다 빼버리고 좋은 것들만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열왕기 상하를 보면은 이상하게리기만큼 각종 재난과 굴욕과 성전 파괴, 바벨론 포로 시대의 그 험했던 시대들을 낱낱하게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왕들의 추악한 죄와 잘못들까지도 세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저 역사책으로만 위대한 선진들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거울 삼아서 후손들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기 위한 거룩한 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그래서 민족의 흥망성쇠의 여부는 정치나 군사적인 힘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대한 순종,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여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책이 바로 열왕, 열왕기 상하입니다. 열왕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이 삶의 지혜와 영적 분별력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높이시는 분은 하나님, 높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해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다윗의 마지막 생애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고 있었을까요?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아멘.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라고 말합니다. 그저 단순하게 다윗 왕이 늙었다라고 하면 하면 되는데, 나이가 많았다, 늙었다, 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했다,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은 단순한 것 같지만 내용에는 매우 심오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마지막은 어찌 보면 많이 늙은 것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왜 새로운 책인 열왕기 상의 첫 번째 구절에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로 시작을 하고 있을까요? 저는 이 말씀에서 다윗의 마지막을 보는 것보다는 새로운 시작을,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곧 다윗의 왕조가 져야 새로운 왕조가 드디어 탄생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다윗의 마지막은 새로운 시작으로 나가는 길이 됩니다. 다윗의 마지막이 있어야 새로운 왕조가 설 수 있고 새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마지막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또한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다윗은 마지막이지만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새로운 시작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하루하루 우울한 삶보다 희망찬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루하루 늙어진다는 생각 때문에 우울하며 슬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일은, 오늘은 내 인생 가운데 가장 젊은 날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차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젊었지만 내일도 젊어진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이 늘 희망찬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 명언 가운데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와 같은 명언이 있잖아요. 뭐 파스칼이 했다는 명언이라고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파스칼이 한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했던 명언이라고 합니다.
이 말처럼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한 그루의 나무를 심는다. 우리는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 오늘 믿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또한 오늘 기도의 씨를 뿌려야 되고 오늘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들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믿음의 씨, 기도의 씨, 복음의 씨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단어는 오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뿌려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뿌리지 아니하고 다음에, 다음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다음은 없어요. 오늘 뿌려야 해요. 왜 오늘 뿌려야 할까요? 오늘 말씀 일 절에 그 이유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오늘 믿음의 씨를 뿌려야 되고 오늘 기도의 씨를 뿌려야 되고 오늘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될까요? 일 절 말씀해 보십시오. 하반절에 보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 때가 온다는 거예요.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 때가 온다니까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십니까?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다윗이 혼자 그냥 이불을 덮어도 원래 따뜻해지잖아요. 젊으면 더워가지고 발로 차고 어? 자고 일어나면은 이불이 저쪽에 가 있잖아요. 젊으니까 따뜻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늙어서 아무리 이불을 두껍게 덮어도 따뜻해지지가 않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믿음의 씨를 뿌려야 되고 오늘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오늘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가장 존경받았던 왕 다윗 왕, 그의 생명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흐르는 세월 앞에 그 많은 재산과 권력도 아무 필요가 없더라는 거예요. 다윗은 삼십 세에 왕이 올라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이제 칠십 세에 황혼기에 이르러서 이불을 덮어도 몸이 따뜻해지지 않는 정도로 기력이 쇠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때 다윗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하는 이때 다윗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다윗의 마음을 곰곰하게 묵상해 보면서 아마 후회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하는 후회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후회냐면 그때 좀 더 사랑할 걸, 그때 좀 더 베풀 걸, 그때 좀 더 참을 걸, 그때 좀 더 잘할 걸, 껄껄껄 한다는 거예요. 껄껄껄. 아마 다윗도 그와 같은 후회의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 산다 해도 후회는 있기 마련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알기에 최대한 후회하지 않는, 후회가 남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충실하게, 열심히, 성실히, 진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왕이 노환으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해지지 않는 기력이 쇠했던 그 다윗을 위해서 신하들이 젊은 처녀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을 따뜻하게 쉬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자, 이스라엘의 사방을 살펴서 한 여자를 선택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왕을 이제 나이가 들으니까 이제 춥잖아요. 이불을 덮어도. 그래서 이제 아비삭을 여인을 이제 넣어주면 같이 동침을 하고 같이 이렇게 이불을 덮으면 따뜻해지지 않을까 하는 신하들의 충심에서 우러나는 그러한 것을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어, 아리따운 처녀를 구했다고 말을 해요. 아리따운 처녀. 그래서 사방, 이스라엘 사방 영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아리따운 여인을 구했습니다. 조건은 처녀이고 아리따웁고 어, 그런, 그런 여인을 구했습니다. 그 여인 누구냐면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수넴은 나사렛에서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헬몬산 기슭의 작은 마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블레셋의 점령을 받았었고 고난을 많이 겪었던 곳이죠. 그래서 아마 혼혈인들이 많았을 것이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또한 전통적으로 그곳에는 미인이 많이 나는 고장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아무튼 거기에서 가장 예쁜 여인을 이스라엘 중에 어, 우리 미스 코리아 진에 해당되는 여인을 데리고 왔어요. 어마어마하게 예쁘겠죠. 신하들은 젊은 여인을 통해서 왕으로 하여금 이제 추위도 이기고 기력을 되찾게 하겠다는 뜻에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사 절에 분명 아비삭은 처녀였고 심히 아름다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심히 아름다운 처녀를 시중만 받았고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원래 신하들의 뜻이 아니에요. 반대죠.
간호만 받고 동침하지 않았다는 말인데, 신하들은 이것을 원한 것이 아니라 간호도 받고 동침도 같이 함을 통해서 따뜻하게 해지기를 원했던 거예요. 옛날에 동서양의 왕들은 이런 방식으로 젊은 사람들의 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중국의 서태후는 밤마다 젊은 남자들과 함께 관계를 가졌고, 그리고 그 사실이 들통날까봐 잠자리가 끝나고 나면 그 남자를 갖다가 죽였지요. 많은 남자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또 부유한 노인들은 젊은이들의 피를 수혈받기도 했고, 또 가축들의 초유를 얻어 마시기도 했다고 합니다. 좋은 것을 다 먹어보고 발라봤습니다. 요즘도 그렇죠. 방법만 다를 뿐 나름대로 좋은 것을 먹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도요, 결국은 부질없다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원상복귀 된다는 것 알잖아요. 다윗은 이것을 이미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비삭과 동침하지 않았던 거예요. 신하들의 방법이 세월 앞에는 다 부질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혜예요, 지혜. 그래서 다윗은 아비삭을 의지하고 아비삭의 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다윗은 처녀의 품에서 죽기보다는 하나님의 품에서 죽기를 원했습니다. 자칫하면 하나님의 품이 아니라 아리따운 처녀의 품에서 죽을 뻔했던 다윗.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극복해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아름답게 마무리를 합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핵심이 이것입니다. 헛된 것을 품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다윗이 그때에 아비삭을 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의 인생은 그저 그런 인생으로 마무리 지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아비삭의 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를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 또한 끝까지 하나님의 품을 소원하며 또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힘이 있을 때 조심해야 하고, 돈을 가지고 있을 때 조심해야 하고, 권력을 쥐고 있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할 때 조심해야 되죠.
다윗은 젊은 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힘을 쓸 수 있을 때 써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쓸 수 있을 때 아껴버리면 나중에는 못 쓰는 거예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끼면 뭐가 될까요? 네, 저, 정확해요. 아끼면 네, 돼요. 사람의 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시간도 마찬가지. 사람의 힘이 오늘 있다고 내일 있을 줄 알아요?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세월도 마찬가지잖아요. 한정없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다시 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사람의 힘과 사람의 시간을 아끼는 것은 똥만밖에 안 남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하나님께 쓰다가 남은 시간을 드리는 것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쓰고 남은 힘, 그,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 이것 또한 얼마나 부끄러운 헌신입니까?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신하들은 왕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습니다. 왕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은 참 보기 좋습니다. 그러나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좋은 방법. 신하들의 방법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니었죠. 지극히 세상적인 방법으로 왕에게 하려고 했습니다. 당시 많은 이방 나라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인 사람들도 조차 그것을 따라서 한 것이죠. 더욱이 신하들은 따뜻한 사람을 구하지 않고 너무나 아름다운 여인을 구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신하들이 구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아름다운 여인이었어요. 여러분, 다윗의 필요조차도 모르고 있었던 신하들의 충심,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 신하들은 다윗에게 아름다운 여인을 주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아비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비삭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비삭의 뜻을 알면 다윗이 왜 동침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비삭의 뜻은 죄의 아버지입니다. 신하들의 잘못된 충심 때문에 아비삭을 세우게 되었고, 아비삭이라는 아리따운 여인, 이스라엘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여인의 인생도 망가졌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다윗도 넘어질 뻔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방법이 틀렸지만 신하들은 핵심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좋은 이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이 필요했다는 것은 알지 못했지만 그래도 무엇인가 필요하다는 것은 알았던 것 같아요. 따뜻함은 좋은 이불을 덮는다고 따뜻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권력이 있다고 지식이 있다고 내 몸이 따뜻해지고 기력이 좋아지는 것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따뜻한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만 따뜻한 사람이 필요할까요? 아니에요. 저도 따뜻한 사람이 필요해요. 여러분들도 따뜻한 사람들이 다 필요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또 다른 사람이 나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어줄까요? 거북이의 목을 끌어내는 법을 알면 된다고 합니다. 거북이는 억지로 목을 막 꺼내려고 하면 절대 못 꺼낸대요. 그러면 어떻게 꺼낼 수 있을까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거북이를 따뜻하게 해주면 된대요. 따뜻하게 해주면 거북이가 쑥 이제 몸에 이제 체온이 높아가지잖아요, 점점. 그러니까 이제 더우니까 <laughs> 머리를 쑥 내민대요. 자기 스스로가 그냥 쑥 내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간 사회도 똑같죠. 우격다짐으로 억지로 해결하려고 하면은 더욱 분란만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지고 위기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따뜻한 분위기가 선행이 되면 그 일은 원만하게 잘 해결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멋진 사람이 되지 마시고 따뜻한 사람이 되십시오. 따뜻한 사람이 그립습니다. 요즘에는 참 따뜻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죠? 따뜻함보다는 이성적이고 지적이고 또 정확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정말 따뜻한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사람이 참 그리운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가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다윗과 같은 아름다운 마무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신 말씀처럼 멋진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따뜻한 사람이 되십시오. 따뜻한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